자, 이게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이 이른바 비교 차트를 한번 만드는 거예요. 비교 차트. 예, 윗대가리가 비트 보이시죠? 예, 아랫대가리가 이더. 예, 그래서 이제 코인들이요, 고유의 라이프가 있어요. 고유의, 이거 좀 지금 맞고 있나? 예, 맞네. Date range 키고. 예, 그럼 딱 현재 지금 이게 exactly하게 날짜 맞고 있어요. 예, 서로 같은 기간을 보여주는 거야. 예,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보셔봐. 예, 대체적으로는 비트와 이더가, 예, 같이 가요. 대체적으로는. 하지만, 예, 디테일한 날짜와 그 다음에 어떤 상승과 하락의 폭은 달라요. 약간씩 다릅니다. 뭐 물론 비트와 이더가 이러니까 뭐 비트와 리플 또는 비트와 이오스 또는 뭐 비트와 네오, 예, 또는 뭐 비트와 폴리곤 다 조금씩 다르겠죠? 예, 흐름이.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통적으로 항상, 예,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세장을 보일 때가 결론적으로, 예, 강세장을 보일 때가 알트코인들이 뒤늦게라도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우리 어제 그 오전 브리핑 설명을 드렸지만 그 뭐예요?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이 폭등했던 시기는, 예, 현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알트코인들이 폭등했던 시기는, 예, 짧아, 생각보다. 예, 짧습니다. 그러니까 비트가 1년 내내 이렇게 올랐다면 <clears throat> 알트코인들은 어느 정도 뒤따라가다가 정작 폭등하는 시기는 굉장히 짧다는 걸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예를 들면 최근에 리플의 사례를 한번 잠깐 말씀드릴까요? 이거 이더는 조금 감흥이 없으니까. 예. 예. 리플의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면, 예, 보셔봐. 예, 요게 이제 같은 시기야, 여러분. 요게 지금 요때가 이렇게 같은 시기입니다. 시기가 시기적으로 같은 시기예요. 또 요때가 시기적으로 같은 시기예요. 이렇게. 예, 이때 모습 봐봐. 비트가 꾸준하게 올리고 누르고 올리고 누르고 올리고 누르고 이러면서 파동을 만들었어요. 네, 여러분들. 그런데 그 시절에 이렇게 비트가 상당히 올랐던 시절에, 예를 들면 요때 기준 봐봐. 상당히 올랐던 시절에 리플 이 개새끼들은, 예, 완전히 그냥 아주 그냥 가격도 인수분해 시키고, 예, 완전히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도 제가 알트코인은 고통이야, 예, 쇽쇽쇽 얘기했잖아요, 어제. 예, 알트코인을 보유한다는 게 참 고통이에요. 이런 걸 보면. 그러니까 이 불투명한 미래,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이 과연, 예, 얼마나 오를 수 있을까, 이런 늘 여러분들은 기대를 하는데 과거의 사례를 보면 불장이 왔을 때 충분히 먹여줬어요. 충분히. <clears throat> 잠시만요, 여러분.
과거의 사례 왔을 때 충분히 모든 종목들이 먹여줬어요. 하지만 정작 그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먹이를 제대로 먹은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극소수에 불과. 여러분들. 예, 그 이유는 뭐겠어요? 예, 그러니까 큰 추세를 이렇게, 아, 비트가 어디까지 가겠다라는 큰 추세를 보고 그 꼭대기까지 어느 정도 가서, 어느 정도, 예? 그 상단까지 가서 alt를 팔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래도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요. 근데 비트가 뭐 한 1000불 빠지고 뭐 2000불 올랐다가 또 1000불 빠지고 왔다 갔다 할 때 이 alt들의 이 현란한 또 요때 보세요. 요때도 보셔봐. 비트가 그래도 제법 이만큼 보이시죠? 이만큼 올랐는데, 예, 리플도 그 당시에 올랐다가 또 존나 빼버렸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예, 아, 감사합니다. 이런 것들을 애처가가 아니고 저는 우리 와이프를 존경합니다, 여러분. <laughs> 예, 하여튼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견디셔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셔봐요. 그리고 정작 급등기는요, 예, 거의 비트코인의 끝자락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끝자락에서. 끝자락에서. 어제도 제가 알트코인은 고통이야 이거 들었던 거 말씀처럼, 예, 그러니까 요거를 견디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레벨 테스트를 해보는 거야. 예를 들면, 예, 이 리플 사례를 가지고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더클 있잖아요. 이더클 ETC. 예, ETC 여러 번, 여러 번 물어보세요. ETC. 예, 그러면 현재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었을 때 대비해서, 보이지도 않네, 잠깐만요. 최고점을 찍었을 때 대비해서 현재 비트코인이, 아, 또 왜 이렇게 안 보여? 예, 자, 이게 주봉입니다. <clears throat> 일봉. 자, 다시. 예, 보셔봐요. 시기도 최고점을 찍었던 시기도 틀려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아래가 이더리움 클래식이에요. 예, 여러분 보셔봐요. 이더리움 클래식 갖고 계신 분들, 예, 말씀 들어봐요. 예, 우리 저 영상을 올리면 그래도 조회수가 조금 나오는 게 이더클이야. 예, 그럼 봐봐. 아니, 비트가 고점에서 아랫단까지 현재 한 40, 한 2% 올라왔어. 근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고점 대비 빠진 게 지금 빠져서 올라온 게 지금 몇 프로예요? 보이지도 않죠, 여러분? 예, 제가 대충 눈으로 보니까 한 7, 8% 올라온 것 같아요. 7, 8%. 7에서 8%. 예, 7, 8%. 얘는 지금 한 42% 올라왔고, 예, 신은희 여사님 어서오세요. 42%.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더클 영상에서 여러분들 채널 라인으로 볼 때, 제가 이거 많이 들었잖아요. 채널 라인으로 볼 때, 예, 때려 죽여도, 때려 죽여도라는 말은 너무 이제 안 좋은 말이고 이제 거친 말이니까 제가 그 말씀은 취소하고, 예, 흔히들 저기 아무리 못 가도, 예, 저는 이게 아니고 채널 요거죠. 예, 아무리 못 가도 가운데 토막 4만 원은 가고, 여러분, 예, 제가 대충 그리면 이렇게, 예, 가운데 토막 4만 원, 요게 이제 대충 달러로 계산하면 한 4만 원이에요. 4만 원이. 예, 그 다음에 여기 요 채널의 상단 꼭대기가 한 6만 원 정도 된다, 이런, 저기 제가 이더클에 대한 얘기를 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 따지고 보면 비트가 여기서 만약에 요러다가 어느 시점에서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한 48,000불까지 그냥 이번 12월까지 가버린다. 그러면 얘가 18불에서 빠르게 며칠 사이에 또는 한 일주일 사이에 첫 236은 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림을 조금 크게 보면. 그럼 첫 236이 얼마야? 51.9달러잖아요. 그죠? 예, 51.9 곱하기 현재 1294원 하면 김치 프리미엄 뭐 한 현재 3% 잡고, 예, 이러면 얼마야? 그러면 7만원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을 아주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말고, 예, 이제 최근에 바닥서 물도 타고 바닥서 신규 매수하시고 이런 분들은, 예, 이런 분들은 비트가, 예, 최소한 1차 상승을 마무리하는 시점까지는 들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불안해하지 말고, 지금 여기도 아까 방금 전에 누구야? 온톨로지 가스 646원에 물렸는데요. 예, 다시 가겠죠. 요 사장, 김밥 사장님. 지금 제가 들은 이 설명을 쭉 드린 거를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 충분한 답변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비트코인, 그러니까 글로벌스타의 비트코인 시황을 여러분들이 아주 면밀하게 잘 항상 보시고, 결론적으로 제가 비트코인에 대한 시황을 아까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예, 얘가 최소 42,000불까지는 간다. 42,000에서 4,000불 잘못 그렸네. 간다. 네, 그리고 내친 김에 48,000도 갈 수 있다. 내친 김에. 예, 그때가 최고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이제 42,000불 가고, 42,000불 가고, 예, 좀 뭐 놀다가 내친 김에 48,000, 49,000, 2만 이렇게 친다. 그러면 여러분들 언론에 뭐라고 나온 줄 알아? 언론에? 예, 바로 주요 언론에 비트코인 조만간 1억 간다 나와. 1억 간다.
예, 그러면 그때부터 또 이제 또 나 개난리 치면서 또 어떤 호구들이 또 들어오는 거예요. 예, 호구들이. 그러면 여기서 얘들이 이 채널 가운데에서, 예, 이 CME 선물 세력 플러스 바이낸스에 또 존재하고 있는 공매도 세력들, 걔들이 이 좋은 따뜻한 곳에서 그냥 계속 올라가겠냐? 안 그래요. 또 매수분도 청산해야죠. 이익이 얼마가 났는데, 이익이. 예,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한번 빵 이렇게 내려오게 돼 있다. 이런 식으로 4만 불 한번 깨고. 예, 그러면 이제 고점도 산 사람들 있잖아요. 고점, like here, 여기처럼 like here. 예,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쫙 갔다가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그러면 또 이 아우성이 되겠죠. 그때 아마 회원 모집 많이 될 거야. 글로벌스타님, 저 사실은요, 비트코인 6,200만 원에 물렸는데, 예, 혹시 얼마치 사셨어요? 2억 정도, 뭐 이런 거 있잖아. 2억 정도. 그러면, 아이고, 멤버십 가입하셔야 되겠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죠, 결론적으로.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또 한 번의 패닉장을 만들고서 또 다른 랠리가 시작이 되겠죠. 이렇게. 예, 어제 설명드린 비트코인 1억설, 뭐 이런 것들. 그죠? 예, 김밥님이 참 옛날에 오셨던 사장님이죠? 생각해보니까. 아, 김밥하고 김밥님이 따로 있네, 지금 보니까. 우리 김밥 사장님은 아주 옛날부터 원조로 진짜 제 방송에 오랜 세월 오셨던 분이고, <laughs> 지금 보니까. 네. 아, 제 얼굴이 앳돼 보인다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제 미용실 가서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미용실 가서 여러분들 어제 그거 했어요. 뭐지? 염색. 예, 동네 미용실. 예, 염색 플러스 커트 59,000원. 평일 할인 적용받아서. 예, 머리 잘 나왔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자, 그래서 결론은 그거예요. 알트코인들을 저점에서 갖고 있는 분들은, 예, 일단 비트가 최대 끝자락까지 어디까지 갈지를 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조금 이게 넓게 보면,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예, 좀 넓게 보면, 예, 아유, 현 대표님 염색해야지. 뭐 심각하게 고민이요. 가서 하면 되지. 우리 동네로 와. 내가 시켜줄게. 예, 아, 해야지. 무슨 검색, 고민, 흰머리도 시켜줄게 하더만. 예, 현 대표님 무조건 하셔야 돼. 그래서 일단은 이 사이다, 이 사이. 예, 알트코인은 여러분들, 지금 뭐 그냥 여러분들 아우성 치지 말고, 예, 제발 좀 아우성 치지 말고, 예, 42,000달러를 넘어갔을 때, 개중에 좀 오른 종목들, 이걸 조금 팔아야 되나. 그리고 이 파는 것도 한 방에 다 터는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상승장이 막 세질 때는 분할로, 예, 이익이 좀 많이 났다 하더라도 분할로 한 30% 털었다가, 예, 그 다음에 또 한 20% 털었다가 그렇게 가며 털어야 돼. 그래야 끝까지 먹어요. 예, 이게 좀 길게 먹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흐름을, 예, 기억하시고, 아, 그래, 글로벌이 그랬어. 여기 적어도 4만, 뭐 우스리 뛰고 한 4만 3천에서 한 49,000달러까지 간다 하니까, 예, 여기다 thousand을 제가 어제 영어 가르쳐 드렸죠, 여러분들. Thousand을 얘기하기 귀찮은 분들은 K라고 쓴다고. 예, 그러니까 43K에서 49K까지 갈 때까지 좀 기다려 봐요, 여러분들. 예, 맨날 좀 아우성 좀 되지 말고. <clears throat> 그리고 모든 상승장에서, 뭐 리플이 됐든 뭐가 됐든 다 하여튼 모든 종목의 상승장에서 여러분들, 예, 하여튼 좀 크게 먹은 사람들은 이런 중장기 시황을, 예, 갖고 또는 듣고 실현하신 분들이에요. 실현하신 분들. 너무 민감하게 그냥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은 돈 번 분들이 없어요. 다 적자야. 다 대체적으로 좀 벌었다가 또 그놈의 탐욕 때문에 고점에서 존나리 물려가지고 지금도 2년째 고생하시는 분들이, 예, 수준이 빽빽해. 예, 근데 우리가 이제 다시 그런 거, 우리 회원님 중에 엊그제 멤버십 가입하신 회원님이 거기다가 코멘트를 쓰셨어. 예, 글로벌님, 제가 이번 상승장은, 이번 사이클은 정말 제대로 한번 가보겠다고. 예, 과거 2021년도 사이클은 예를 들면 너무 미리 팔았다가 급등하는 거에 이른바 이 FOMO, 예, FOMO가 뭐예요, 여러분? Fear of missing out이에요. 이게 Fear of missing out. 네. 유명한 분석가가 48 가고 큰하락? 아, 사슴 그래요? 예. 요즘에 유명한 분석가들이 내 방송 보는 건 아닐 거고, 예, 아마 기술적으로 크게 보는 사람들은 비슷하게 볼 거예요. 예? 예, 이게 뭐냐면, 아, 씨발, 나 빼고 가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거 있잖아. 타야 돼요. 뭐 우리 젊은 애들 얘기대로. 예, 이게 막 급등기가 오다 보면, 아, 씨발, 더 갈 것 같아가지고 막 그냥 매수 버튼 눌러버리거든. 매수 버튼. 예, 그런 거에 꼭 뒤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여러분들, 이 crypto winter의 가장 어려운 시기를 글로벌 스타와 함께 하신 분들, 예, 많이 계시죠? 영상도 많이 보셨고. 이 시기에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이게 FUD야, FUD. 공포를 주는 FUD 구간인 거야. 이때 글로벌 스타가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아니, 개 잡주도 78%에서 80% 빠지면 이거 매수다 안 보이구나. 예, 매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럼 그 당시에 글로벌스타의 세계적인 피보나치 이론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예, 이거 보이시죠? 세계적인 피보나치 이론으로 드렸던 그 근거는 바로 이거였어요. 비트코인이 2018년도 이후에 예, 거대한 상승을 보였었다. 이제 보이시죠? 주봉으로 보면 보였었다. 그런데 기술적으로 이 80% 자리는, 이 80% 자리는 이거는 그냥 무조건 줍줍하는 구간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계속 드려요. 여러분 주식도 똑같아요. 주식도. 예, 작년에 있잖아요. 예, 작년. 예, 여러분 지루하더라도 들어봐요. 이거 진짜. 예, 작년에 글로벌스타가 작년 9월인가? 예, 코스피 컴플렉스 인덱스 요거죠? 예, 요때 저기 지우고, 예, 작년 맞아요. 이게 주봉입니다. 예, 작년 요때 여의도의 그 개새끼들, 그 돈 엄청나게 받는 애널리스트 이 양아치 새끼들은 더 빠진다고 얘기했어. 걔들은 이렇게 봤거든. 원화로. 저는 그때 어떻게 봤어요, 여러분? 예, 이거 제 영상에도 다 남겨있어. 저는 달러로 봤어. 아, 외국인의 입장에서 보야지. 왜 그거를, 어? 코리안들의 입장으로 봐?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너무너무 매력적인 구간이었던 거야. Like here. 여러분, 이 자리가 얼마야? 78%, 80% 자리야. 이때 제가 7월부터 증시 저점 찍었다. 영상 다 있어. 예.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게. 그때 비트코인을, 왜냐하면 이게 제가 엊그제 설명드린 인간의 행동을 지배하는 가장 중요한 이 팩터 있잖아, 팩터. 세 가지 요소. 그 세 가지 요소가 넬슨 엘리엇이 1900 얼마야? 예, 1941년에 그의 저서 Principle of Elliott Wave라는 책에서 세 가지의 3대 요소를 얘기를 했다. 세 가지의 팩터를. 예, 그 하나가 패턴이고, 패턴, 우리말로. 두 번째가 비율이고, 시간이다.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제가 이 글로벌스타가 시간론도 적용해서 올해 10월부터다. 예, 이게 exactly 찍어드렸잖아요. 올해 10월부터다. 이게 exactly. 예, 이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똑같이 방금 전에 코스피 차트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여기서 안 사면 어디서 사냐고. 예, 그래서 지금 드린 말씀대로 또 너무 얘기가 너무 개인자랑 이런 거로 가면 또 여러분들도 반감 가지고 싫어요 누르고 이러니까, 예, 다시 원래로 돌아가면. 그래서 이렇게 빳빳하게 지금 세우는 장면인데, 어차피 이렇게 온 이상 얘들이 여기까지는 한번 치지 않겠냐, 이런 우리가 기대를 <clears throat> 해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미결제 약정은 코인에 엄청난 영향이 있죠. 미결제 약정은. 네. 미결제 약정은, 예, 어떤 경우에는 가격 상승을 촉매시키는 미결제 약정이 크게 증가한 경우 가격 상승의 촉매제가 되기도 하고, 가격의 고점, 변곡점에서 예를 들면 요런 데서 있는 미결제 약정은 깡통을 만들기 위한 미결제 약정이 많죠. 숏 포지션 이런 거 빵 돌려가지고. 예? 예, 또 거꾸로 이런 변곡점에서 미결제 약정이 뭐 이 비트코인 1억 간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사상 최대의 미결제 약정이 생기면 반드시 이 미결제 약정을 청산시키려는 세력들이 나오죠.
예, 우리나라 올해 갑자기 지난 10월인가 11월 초에 갑자기 공매도 금지 조치를 내렸죠. 저는요, 여러분 잘했다고 봐요. 공매도 금지가. 증권가에는 말이 많은데 우리나라 증시는 너무 저평가되어 있어요, 여러분. 너무 미국 증시에 비하면 예, 반은 아니지만 적어도 40% 이상 저평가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 보니까 국민연금도 별로 큰 재미를 못 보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제일로 먼저 뜯어고쳐야 될 규정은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에 투자해야 될 한도. 예, 예를 들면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지금 600조잖아요. 아, 지금 1000조 넘었네. 아, 죄송합니다. 1000조 넘었죠? 예, 1000조인데 그거를 한도를 묶어놨어. 빨리 국민연금 투자, 그 자산운용법부터 뜯어 고쳐야 돼요. 국회의원 개새끼들 뭐 하나 모르겠어. 예, 오히려 해외 투자가 더 많아. 국내 주식을 못하게 시키니까, 그러니까 투자 한도를 정해놓으니까 연금 자산은 존나리 늘어났는데 국내 주식이 못 들어와. 한도 때문에. 몇 년 전에 조금 늘렸어요. 더 늘려야 돼요. 그냥 그 연금, 물론 이런 얘기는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도 그냥 떴다방 같아가지고, 예, 국민연금은 여러분 20년, 30년 길게 투자 운용 수익을 보고 가야 돼요. 20년 운용 수익 보면 국민연금 수익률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놈의 언론들이 하락장에서 1년에 마이너스 한 20% 났으면, 아니 누가 해도 마이너스 20% 더 나. <clears throat> 났으면 국민연금 그냥 개 죽여버리려고 하고, 상승장에서 수익률 뭐 50%, 30% 났어도, 그때는 또 아무 얘기도 안 해. 예, 뭐 당연한 거 아니 이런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국민연금을 국내 투자 비중을 넓혀야 됩니다. 넓혀야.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을 살리는 또 하나의 길은 뭐냐면, 여러분 퇴직연금 시장이 존나리 커요. 300조입니다. 300조. 사업하시는 분들 퇴직연금 넣냐고 아주 그냥 아주 아주 고생하시죠. 퇴직연금 넣냐고. 예, 퇴직연금 시장에 300조인데 그거를 채권 투자로 묶어놨어요. 주식형 투자를 못해. 물론 퇴직금이니까 주식형에다 넣다가 손실 보면 어떡하냐라는 의견도 있지만 개인이 선택하는 거야. 내 퇴직금은 선택하는 거야. 나는 저기 주식형에도 넣어도 된다. 선택해서 그거 열어줘야지. 병신 새끼들 뭐 하나 모르겠어요. 난 진짜 여의도에 있는 돌대가리들은 정말 지금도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정리하면 그래서 비트코인이 여기 한 42,000, 43,000 하여튼 대충 어라운드 한 43에서 48 사이, 여기까지가 12월 중에 갈 수 있다면, 만약에 여기를 12월 한 20일, 한 12월 산타크로스 전에 한 22일, 여러분 23일, 지금부터 한 20, 25일 사이에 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alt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alt는 어떻게 되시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 방송의 주제가 12월이 기대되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근데 이미 진작에 제가 여러 번 얘기했어, 여러 번이. 예, 어쨌든 그렇게 오늘 큰 얘기를 일단 끝내고요.